아이고, 광고주님, 그간 안녕하셨는지요? 아유, 물론 해드려야죠. 이번엔 어떤 제품인가요? 네? 모니터가 휴대용도 있어요? 아, 싸울까 진짜? 안녕하세요. 이제는 당연한 듯이 게임 광고보다 제품 광고를 더 많이 하는 게임 유튜버 영래기입니다. 오늘은 에이수스에서 이번에 내놓은 신제품 휴대용 모니터 ASUS ROG Strix XG17AHPE를 가져와 봤습니다. 사실 그동안 모니터 제품들을 몇 번 다뤄봤지만 휴대가 가능한 모니터는 또 처음이라 굉장히 신기했는데요. 단순히 휴대만 가능한 게 아니라 게이밍에 초점을 맞춘 고스펙 휴대용 모니터라고 하니 구미가 당기더라고요. 자, 그럼 제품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우선 외형은 제법 마음에 들었습니다. 정면에는 모니터라는 이름답게 17.3인치 패널이 자리 잡고 있고, 뒷면은 메탈 느낌을 가미한 화려한 조명, 아니 외형과 함께 에이수스 게이밍 브랜드 로그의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은은히 빛도 나더라고요. 여기에 두께 10mm 정도의 얇은 옆면에는 전원 및 설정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과 HDMI, USB-C 타입, 충전용, 오디오 단자가 각각 하나씩 존재합니다. 이렇게 모니터로서 갖출 건 다 갖췄으면서도 무게는 1090g 정도로 다른 휴대용 모니터들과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가벼운 무게를 자랑하죠. 그렇다면 스펙은 어떨까요? 게이밍에 초점을 맞춘 에이수스 로그답게 17.3인치의 화면 주사율 240Hz, 응답속도 3ms에 그래픽카드와 모니터 간 주사율을 동기화시켜주는 Adaptive Sync 기능을 지원합니다. 게다가 색 재현율 100%에 178도 광시야각을 가진 FHD IPS 패널을 사용했는데요. 감히 휴대용 모니터 주제에 웬만한 모니터들 뺨칠 만한 성능을 보여주다니 요거 요거 아주 요망한 녀석 아닙니까? 자, 그렇다면 이 요망한 휴대용 모니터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우선 제가 먼저 떠올린 건 노트북과 함께 듀얼 모니터로 사용하는 거였습니다. 제가 평소 모니터를 3개씩 사용하다 보니 가끔 카페 같은 곳에서 노트북으로 업무를 볼 때 한 화면만 사용하려니 굉장히 불편했거든요. 그런데 이 XG17AHPE를 함께 사용하니 휴, 편안. 물론 노트북 말고도 데스크탑에 연결해 서브 모니터로 활용하는 방법도 있으니 휴대용이란 강점을 살려서 다방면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았습니다. 여기에 PS4, 닌텐도 스위치 같은 콘솔 기기까지 있으신 분들은 활용도가 더 높아지겠죠? 하지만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활용법은 바로 스마트폰에 연결하는 거였습니다. 요새는 그래픽 좋은 모바일 게임도 제법 많은 편이잖아요. 하지만 스마트폰이 아무리 좋아도 기껏 해봐야 한 뼘도 안 되는 화면 크기 때문에 뭔가 좀 아쉬운 느낌이 없잖아 있었는데, 이 XG17AHPE에 연결해서 게임을 플레이해보니 게이밍 모니터답게 성능 좋은 것은 물론이요, 화면도 훨씬 큼직한 게 아주 시원시원하고 좋았습니다. 240Hz가 레이싱처럼 역동적인 게임에 딱이거든요. 특히나 수집형 RPG를 즐길 때는 우리 카와이한 미미짱을 큰 화면으로 즐길 수 있다는. <clears throat> 이쯤 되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부분이 있죠. 바로 제품의 가격. 판매처에 따라 다르겠지만 7월 20일 기준으로 인터넷 최저가는 66만 9천원입니다. 네, 솔직히 가격이 제법 나갑니다. 하지만 17.3인치 모니터가 겨우 1kg 남짓의 가벼운 무게로 PC, 노트북, 콘솔, 스마트폰 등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휴대용 모니터라는 점, 그러면서도 240Hz 주사율의 어댑티브 싱크를 지원하는 고스펙 게이밍 모니터라는 점은 다른 제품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이 제품만의 메리트죠. 휴대성과 고스펙, 그리고 스테레오 스피커까지 모두 갖춘 모니터를 원하신다면 이 ASUS ROG Strix XG17AHPE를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지금까지 영래기의 품팔이 영래기였습니다.